자, 안녕하세요. 쟤랑 제 잠깐만 클라우드 슬라임 만들기 2탄이 돌아왔습니다. 와! 저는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니까 저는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어 또 고고싱 하기 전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죠. 자, 말 이리 와. 자, 이렇게 가져갔습니다. 금세도로 탁 빠져 나가는 느낌 보죠? 클라우드 슬라임이라서 랩이 잘 안 되네요. 근데 이거 바쁘면 될 것 같아요. 자, 카메라야 뒤로 가요. 네. 자, 글씨 쓴 돼지님. 자, 그거 <laughs> 앞에 카메라 있으니까 그거 하지 마세요. 다리. 오, 바쁘면 안 되겠죠? 야, 안 돼요. 어떡해. 아까 제가 글씨 쓴 돼지랑 같이 동영상 찍었거든요. 그때는 글씨 쓴 돼지가 됐거든요. 근데 저는 안 돼요. 야! 안 돼요. 어떡해요. 저 초보인가요? 용암손인가요? 용암손이긴 한데 엄청 애기 초보자 같아요. 자, 깍, 깍, 깍. 손에 묻어요. 이렇게. 몸은 그거 많이 넣었어요. 물. 지금 제가 밥 먹고 왔습니다. 얼굴 보이게 할까요? 자, 일단 제 얼굴만.
체리야, 체리야. 뭐 만지고 있어?
클라우드 슬라임. 자, 친구는 아니지만 그래도 언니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글씨
아까도 말했지만 체리 구독 진짜 제발 부탁드립니다.
자, 글씨 쓴 돼지도 유명하게 글씨 쓴 돼지가 틱톡도 올렸거든요. 자, 그래서 그거 하트 많이 눌러주시고
닉네임을 말해줘야
팬 많이 해주세요. 닉네임 뭡니까?
저요?
네.
저요?
네.
저요?
네.
저는요, 닉네임이
네. 네.
영어로 쓰면 나와요. JUNGINE입니다.
오.
JUNGIN이요. 정인. JUNGIN.
전 숫자예요, 숫자.
아, 여러분.
<clears throat> 글씨 쓰는 돼지가 너무 배고파서 죽었나봐요. 어떡해요. 자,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빨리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자, 제 얼굴 공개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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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니 그때
짠. 글씨 쓰는 다시 나와요.
안 돼!
아, 나 안경 쓰는 거 맞죠? <laughs>
안경은 괜찮아.
어머나, 다 보이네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혼달라고 얘가.
<laughs> 자, 그러면 다시 슬라임으로.
그치?
<coughs> 자, 제가 가래가 많으니까. 자, 좀 앞으로 오면.
가르쳤어?
네. <laughs> 가르쳤어요. 자, 아, 잠깐만요.
마크 같이 할래?
촬영 좀 끝나고요.
촬영?
네.
오케이.
<laughs>
찬영이가 기어간다, 기어간다, 기어간다.
진짜. 이번에 그 시즌 돼지가 제 팀에 들어와 주세요. 아, 제 랩에 들어와 주세요, 네.
안 돼요. 저 그거 만들어야 돼요.
아, 저도요. 저도.
그냥 따로따로 만듭시다.
네, 그래요.
들어가 줄게요, 다음에.
그래요. 좋아요. 공개할 때, 예, 도와주기 없이.
네?
도와주기 없이요.
알겠습니다.
당당히 말하는데, 아니요, 진짜 그렇게 하겠어요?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분이 좀, 속상, <laughs> 기분 탓이겠죠? 자,
님 좋아요?
네, 몸 좋아요.
저 갈게요.
네, 어디요?
여기로요.
안방으로요. 자.